한국 대표 도넛 브랜드인 노티드 도넛 미국 일 호점입니다. 엘에이 할리우드 옆 베벌리 힐스에 위치해 있고 고급 몰에 입점해 있어요. 우선 제가 노티드를 아직 못 먹어봤거든요. 이십이 년도경에 줄이 너무 길어서 매번 포기했었는데 드디어 먹어봤습니다. 놀랍게도 한인타운이 아니고 부촌인 베벌리 힐스에 위치해 있는데 이런 한류의 영향 굉장히 뿌듯합니다. 매장은 작은 카페 정도 크기인데 폐점 시간 전에 간신히 도착했어요. 기사에선 뭐 맨날 오픈런에 품절 대란이라 하는데 제가 갔을 땐 한산했네요. 도넛은 확실히 예쁩니다. 미국의 그 이런 도넛들만 보다가 확실히 아기자기해요. 전 대표 메뉴라 하시는 딸기 크림 도넛에 얼그레이 도넛해서 만 삼천오백 원. 일단 이렇게 컵에 주시더라고요. 먹기도 편하고 사진 찍기도 좋고 진짜 이런 건 한국이 잘합니다. 맛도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일단 미국 도넛에 비해 확실히, 아니 굉장히 덜 달고 크림이 상큼 부드러워서 쑥쑥 들어가더라고요. 얼그레이도 인공적인 맛이 아니라 진짜 차 맛이 나서 좋았습니다. 다만 가격이 지금 현지 던킨의 세 배 정도고 크기는 한 삼분의 이 크기라 그거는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